자, 15번. 자, 그림과 같이 AB 길이랑 이제 BC 길이가 주어져 놓고 이제 코사인, 네, 각의 크기가 이제 8분의 1이라고 나왔죠. 자, 그럼 일단 이렇게 그림 먼저 그려보면은, 아유, 원이 이제 마음에 안 들어지는데. 자, 이렇게 이제 원이 하나 들어있고, 이때 원 위에 점 ABC가 있어서 삼각형을 만든대. 자, 이렇게 삼각형 ABC가 있다. 그때 각 ABC의 이등분선, 이렇게 각의 이등분선을 그어서 만나는 점을 우리가 새롭게 이제 D라고 설정을 하고, E라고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또 A에서 각의 이등분선을 이렇게 그어서 만나는 점을 이렇게 D라고 합시다. 자, 그리고 AE하고 CE도 연결을 시켜줄 거고요. 자, 그랬을 때, 자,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자, 기역부터 살펴볼게요. 자, 기역에서 뭐라 그랬냐면 A부터 C까지 이렇게 길이가 6이 되느냐, A부터 C까지 길이가 6이 되느냐. 자, 기역은 이제 할만했죠. 왜냐하면 여기가 5고 A부터 B까지 길이가 5고 그 다음에 B부터 C까지 길이가 4라고 나왔고, 우리 각 ABC에서 코사인 각 ABC가 이렇게 8분의 1이다 라고 나왔으니까 이제 누가 봐도 이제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AC 길이를 이제 구하면 되니까 이제 식을 한번 써보죠. AC 길이에 이렇게 제곱을 한 녀석이 이제 5의 제곱이랑 이제 4의 제곱이랑 25 더하기 16, 그 다음에 빼기 2배에 서로 곱한 거, 그리고 코사인 8, 코사인 값 이렇게 이제 넣어주면 되잖아. 자, 그러면은 2 곱하기 5하고 4하고 곱해주고 여기다 이제 8분의 1까지 이렇게 넣어서 네, 이제 계산해 주시면 여기 36이 이렇게 나오죠. 그럼 제곱해서 36이니까 이제 AC 길이는 6 이렇게 이제 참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니은번. 자, 니은번 풀어보면은 얘가 EA 길이하고 자, EC 길이가 서로 같냐고 물어봤죠. EA 길이하고 EC 길이가 서로 같냐. 자, 그럼 얘네 둘이 같다라는 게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지를 물어본 거니까 우리는 이제 밑각의 크기가 서로 같음을 이제 보여주면 되지. 자, 그럼 밑각의 크기가 서로 같음을 어떻게 보여주냐? 자, 호 AE의 원주각이 요 동그라미. 자, 그러면은 이 녀석의 원주각이 저기만 있는 게 아니라 요 C에도 있는 거지. 이렇게 이제 동그라미. 자, 그리고 또 호 EC의 원주각도 마찬가지로 이제 동그라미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각의 크기도 동그라미가 돼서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진다 이거야. 자, 그러면은 니은번도 참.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한 가지를 더 봐야 되는데, 우리가 어떤 삼각형에 주목을 해야 되냐면 지금 요 삼각형에도 이제 신경을 좀 써봐야 돼요. 요 삼각형. 자, 보라색으로 색칠한 저 삼각형에도 이제 신경을 써보면, 자, 우리 한 각의 크기가 이렇게 이제 동그라미랑 x랑 더한 거면, 자, 요쪽 각의 크기도 삼각형 ABD에서 외각이니까 다른 두 내각의 크기 합이라서 너가 동그라미 더하기 x야. 자, 그러면은 이 녀석 길이까지 이렇게 같은 거지? 저 녀석 길이까지 같다. 자, 마지막 이제 디귿번을 풀기 위한 이제 초석이었고, 자, 디귿번이 ED 길이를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그럼 ED 길이가 방금 보여줬죠? ED 길이가 어차피 이 A 길이랑 같으니까 거기다가 이제 얘가 EC 길이랑도 같은 거지? 니은번에서. 자, 그러면은 우리는 요놈 길이가 이제 궁금한 거다. 여기도 X고 여기도 X고 AC 길이가 6이라고 우리가 기역번에서 해결을 하고 넘어왔으니까 항상 디귿을 풀기 위해서 기역과 니은 두 가지를 동시에 이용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시리즈 스토리가 이제 되어 있는 거라고. 자, 그러면은 삼각형 ACE 요놈에서 우리가 모르는 게 x랑 x 그리고 알고 있는 게 6이고 사실 여기 코사인 값도 이제 마주보는 녀석들 해가지고 너가 8분의 1이니까 이 녀석의 코사인 값 적어볼게요. 자, 너의 코사인 값인 각 AEC가 마이너스 8분의 1 이렇게 이제 이미 주어진 거라서, 자, 코사인 법칙 마찬가지로 이용하면 이제 x의 값도 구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써볼게. 여기도 이제 6, 6, 36은 x제곱이 두 개니까 2x제곱, 그 다음에 빼기 2배에 x 2개, 그럼 이제 여기도 x제곱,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8분의 1을 곱하니까 이렇게 플러스 바뀌고 8분의 1을 곱해서 너가 4분의 1 되니까 <clears throat> 자, 4분의 9, 그럼 x제곱이 9분의 4를 곱해주지? 그럼 4의 제곱 16 이렇게 나올 거니까 그럼 따라서 x의 값이 이렇게 4가 된다. 자, 그럼 ED의 길이가 이제 4가 돼야 되니까 요 디귿번은 잘못됐지. 거짓. 자, 그래서 이제 기역과 니은만 이제 참이 되겠습니다.